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작년 랠리와 다르게 일주일 동안 시장이 움직이다 보니까 이 경고의 목소리도 좀 다시 한번 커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는 조금씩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이니까 이렇게 판단되어지고요. 과도했던 또 기대 심리가 약해지고 이 랠리가 이어졌던 것만큼 아마 단기적인 조정 나타나는 것이라고 보는 것이 조금 더 타당해 보일 것 같아요. 정말 1월 첫 주가 빠르게 지나갔는데요. 1월 첫 주는 조정을 좀 받으면서 마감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금요일인 만큼 여러분들 무리하지는 마시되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네오셈 종목인데, 이 종목은 한 최소 한 주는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우리 기존 주주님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잘 들어오셨습니다. 제 영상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확실하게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제가 또 새해 맞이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주가의 흐름은요, 바닥을 충분히 다지고 나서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이런 차트의 흐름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바닥 다진 후에 급격하게 가파르게 상승하는 종목들이요. 시노펙스가 그랬고요. 이타 외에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 이런 패턴으로 좀 가고 있거든요. 자, 주가 흐름상 저는 다음 주도 고스란히 월요일 상칠 것으로 보여지는데, 오늘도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전일 대비 무려 15%나 크게 상승하는 가운데 장 마감을 했고요. 그것도 아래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에요. 그렇다면 자, 월요일날 상한가 한번 치고 화요일날 혹시나 하는 마음에 거래 정지, 다시 한번 수요일날 또 상한가 치고, 원래 가는 종목들은 여러분 때로는 거래 정지도 나올 수 있어요. 특히 단일가 거래도 하면서 그렇게 가는 법인데, 어차피 꼭대기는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지금이 10,000원대인데 충분히 40,000원 더 간다면 80,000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느긋하게 좀 즐기면서 기다리다 보면 최소 두세 달 안에는요, 그렇게 큰 수익 볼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사실 그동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이 SSD 이 검사 장비 사업으로 크게 부각이 됐었고, 특히 지금은 또 자사주 소각 처분과 검토 중 관련해서도 크게 상승했었죠. 특히 자기 주식의 소각 또는 처분 검토 소식이 주가에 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거든요. 특히 네오셈은 반도체 후공정 검사 장비 전문 업체인데, 네오셈이 지금 세계 최초의 CXL 검사 장비로 지금 부각되고 있습니다. 전 그래서 단기 목표, 1차 목표가 일단 2만원 잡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충분히 가능하고요. 특히 네오셈 여러분 메모리 쪽으로 볼 때는 대장주로서 쭉 우상향 할 거예요. 계속적으로 추세를 잡아주면서요. 오늘도 어김없이 자, CXL 관련해서 대장주 확인을 했고요.
특히 세계 최초의 CXL 검사 장비 개발이 이제 앞으로 상용화되면서 그 얘기 뭐 여러분 과소평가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이제 국내외 할 것 없이 반도체 칩 설계 들어갈 거고, 지금 대기업 모두가 올 상반기 CXL 메모리 2.0 상용화하게 되면 당연히 네오셈 매출 증대될 거고, 그렇죠? 또 영업이익 모멘텀 자리 잡을 거고요. 사실 현재도요, SSD 관련해서는요, 검사 장비 수주 잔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미래 성장 동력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 네오셈 강력 홀딩할 필요가 있다. 물량 잘 간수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 투신에서도요, 며칠 동안 계속적으로 뭐 했어요? 70만 주 이상 매수를 했습니다. 다 이유가 있는 거죠. 특히 네오셈은 금량과 굉장히 흡사한 패턴을 좀 가고 있어요. 지켜보세요. 정말로 크게 갈 놈입니다. 기술력도 뒷받침되고 있고요. 특히 이런 미래 주식의 가치는요, 이 기술력으로 평가될 수 있거든요. 여기에 또 차세대 서버용 메모리, 이 삼성전자, 이 CXL, 드램 검사 장비 이미 2022년도에 최초로 개발해서 성공했고 양산 중에 또 있다라는 거죠. 올해 또 CXL은 당연히 반도체 기술 중에서 트렌드로 하나 또 자리 잡을 겁니다. 앞으로 CXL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네요, 이 얘기들이요. 앞으로 조금 더 아주 미세화된 반도체의 지속적인 발전에 따라서 충분히 필요한 기술로 지금 인식되고 있고, 또 새로운 구조 개발을 통해서 더 큰 업그레이드된 이 성능을 추구하고 있단 말이죠. 여기에 또 CXL은요, 반도체 디자인팀과 더불어 기술팀이 공동으로 최적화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칩과 관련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운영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AI 반도체 초격차 핵심 기술, 이 칩렛, 세계 최초 개발 기업으로서 부각될 거고, 여기 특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동시 납품 기업으로 또 떠오를 겁니다. 그럼 당연히 여러분 쭉쭉 치고 올라가겠죠. 역사적 신고가까지도 당연히 달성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당연히 이 정도 재료라고 한다면 여러분 흑자 전환 당연하죠. 매출액도 전년비 비교해보니까 무려 340.4%가 증가를 했단 말이에요. 재무적으로 튼튼하고요. 또 여기에 네오셈은 이미 국내 초대형 반도체사 품질 테스트까지도 이미 통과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AI 반도체 관련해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수혜를 입고 있고요. 실적 대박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의 이렇게 고점 찍고 오늘도 이렇게 급등 나온 게 이런 결코 우연은 아니란 얘기예요. 다시 한번 다음 주 주가 흐름도 이 추세, 이 흐름 고스란히 반영되면서 더 크게 갈 거라는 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한미 반도체 종목도 지금 시총이 5조가 넘었거든요. 네오셈 지금 2천억대에 불과합니다. 얼마나 더 크게 갈까요? 최소 저는 그래서 1조까지는 가야 된다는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네오셈의 주가는요, 자, 이 CXL 대장주로서 더 크게 부각될 거고, 특히 그동안 큰 걸림돌이 됐었던 전환사채의 영향 크게 받지 않으면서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더군다나 지금은요, 이 손 바뀜으로 인해서 강력한 우상향 팀 보충 중에 있거든요. 당연히 템버거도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흔들림 없이 가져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시점에서 여기 뭐 단타나 스윙타 치러 들어오신 분 많이 계시겠지만, 이제는 단기로 볼 때 뭐 15,000원, 20,000원 쭉쭉 치고 올라갈 거고요. 물론 여러분 가는 길 가운데는 여러 가지 변수도 작용하겠죠. 모든 주식이 다 그렇거든요. 하지만 지금 여러분 오히려 존버하시면서 강력하게 믿고 의지하면서 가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열매가 차차 익어가고 있거든요. 여지껏 그래서 네오셈을 홀딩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정확하게 얼마의 매수를 해야 되고 또 얼마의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각각 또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정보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이 정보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강력한 모멘텀이에요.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의. 혼자서 여태껏 그냥 기사나 뉴스 보고 아니면 좀 더 발전돼서 지표나 아니면 차트를 보고 투자하셨던 분들, 그럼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한 근거가 있는 자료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죠. 여러분들 최대한 손실을 줄여가면서 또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이번 기회에 좀 꼭 잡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다 네오셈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 다 3588번으로 네오라고 남기시면 되고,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신 분들 꽤 있거든요. 여러분 그런 분들은 한 발 빠른 또 정보 그리고 피드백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말씀을 드린지 아세요 여러분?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다 서로 수익률이 개개마다 달라요. 그도 그럴 것이 이 정보를 받는 그 타이밍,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놓치지 마시고, 보이죠? 네오셈입니다. 정보 무료 010-8099 다 3588번으로 네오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네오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번 크게 강세를 보일 땐 이렇게 SSD 검사 장비로 부각되면서 시동이 걸리기 시작했는데요. 자, 이를 바톤 이어받듯이 바로 네오셈 주가가 또 한번 자기 주식 소각 처분 검토 소식에 크게 또 상승세를 보여줬죠. 보통 여러분 자사주 소각은요, 보통 주가 등을 불러오는데 투경과 해제 거의 겹쳐서 발표할 수도 있다라는 거. 혹시나 하는 마음에서 사실 뭐 거래 정지 얘기도 나와주고 있는데 여러분, 제가 잠시 설명드리면 거래 정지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일단은 1월 9일자로 하루 정지 예상할 수가 있어요. 좀 더 부연 설명하면 여러분 정확하게 알고 가야 되는데요. 보통 한 가지만 아시는 분들 꽤 있더라고요. 자, 1월 4일 종가 9,540원에 40% 상승 시에는요, 13,350원 이상, 그리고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전일 종가보다 높은 경우에는 지정 전일이죠. 자, 12월 15일 종가 6,330원. 상기 두 조건에 해당되면 거래정지가 1월 9일 하루만 정지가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일단은 어쨌든 간에 지금 뭐 새롭게 부각될 수 있는 공시 뜨면 그냥 바로 올라가는 건데, 아무래도 지금 여러 가지 이슈 중에서도 특히 새해 들어와서 이렇게 반도체 부품주가 질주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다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여기에 반도체 테스트 전문업체인 네오셈이 자사가 보유하고 있는 컴퓨터 익스프레스 링크, 이게 바로 CXL인데 이 기술이 더 크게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더 크게 급등한다는 거죠. 최근에 또 삼성전자가 이 CXL 관련 상표를 출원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또 다른 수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크게 부각될 것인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 다만 지금 변동폭이 심한 장이다 보니까 사실 좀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뭐 당장 호재가 나올지 악재 나올지 모르니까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고민, 판단이 안 되실 텐데 여러분 다시 한번 그러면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이렇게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는 추세 가운데 특히 여러분 어떻게 내가 대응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고민으로 끝내지 마시고요. 앞으로 세력들의 움직임이라든지 매동에 대해서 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새로운 호재와 악재 제가 다 공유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고요? 만약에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볼 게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예요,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올라간다라는 거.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좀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강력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신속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특히나 여러분 지금 보세요. 지금의 주가름도 굉장히 좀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지만 더 크게 가기 위해서 반드시 주가를 뛸 만한 급등 호재가 필요하거든요. 자, 이와 맞물려서 지금 이렇게 호재가 나와줬으니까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져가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요.
네오셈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 자, 3588번으로 그냥 네오라고 남기시면 돼요. 빠른 대응 전략과 더불어서 특히 주말이잖아요. 최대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할 거고 여러분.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좋은 기회 확실히 잡고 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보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혹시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하나부터 열까지요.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또 문자도 들어오는 순서대로 차례대로 답변 드리고 도와드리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고생한 것만큼 정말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정말 올 새해에는 정말 대박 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정말 특별한 선물 한번 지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1월을 맞이해서 2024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1월달 여러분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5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AI, 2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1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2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루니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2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여러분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5000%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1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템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AI, 또 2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1월 달에 주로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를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1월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 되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010-8099 3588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8099-3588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1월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